우리 아이가 reading을 잘하는데 갑자기 떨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저는 대치동에서 10년 이상 아이들의 레벨 테스트를 준비해주고 있기 때문에 두 명의 두 아이가 똑같이 90점, 90점을 받더라도 이 아이가 레벨이 높아질수록 어떤 점수를 받을 수 있는지 예측 가능해요. A라는 아이와 B라는 아이가 reading에서 90점, 90점을 받았지만 A라는 아이는 앞으로도 계속 90점을 유지하고 B라는 아이는 앞으로 계속 80, 70, 60으로 떨어질 게 정확하게 보입니다. 그럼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? 아이가 reading을 할 때 머리로 푸느냐, 지문을 읽고 지문에서 clue를 찾느냐, 그 차이예요. 아이가 지금 reading comprehension 문제를 풀 때 지문 속에서 답을 확인하고 문제를 푼다. 그럼 이 아이는 앞으로도 reading 실력이 계속 올라갑니다. 그러나 아이가 reading 지문을 읽고 문제를 쭉 푼다면 그러한 경우에는 아이의 기억력에 한계가 오기 때문에 reading 레벨이 높아질수록 아이의 reading 시험 성적은 떨어지게 됩니다. 우리 아이가 어떻게 reading 문제를 푸는지 잘 관찰하시고 항상 오답은 지문에서 clue를 찾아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습관을 길러주세요. 대치 GI 셀리 원장이었습니다.